아니, 나 영상 찍을 건데. 말, 솔직히 말을 하네. 왜 저래? 그리고 이제 자막에 맥주인줄 키키 이러면 되는 거임. 어, 보인다. 어? 너무 잘 보인다. 빼.
얘들아, 나 선물 있어.
뭔데?
뭘 또 선물을 가져왔어?
영상 찍고.
야, 이미 찍고 있었는데 너가 틀자마자 야, 너 나 털면 나니?
어, 뭐야? 네잎클로버네.
나니? 기억나니? 와, 뭐야?
근데 넌 이미 있잖아.
어, 이렇게 생긴 건 아니잖아.
나?
그래?
아, 이렇게 생 <laughs> 뭐를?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어딨어?
아, 여기 있나 봐.
나니, 아.
네 옆에 있는 장난임.
꼽준다!
장난이야. 야, 너 꼽주는 거 맞지?
야, 너.
너의 감대로 해. 우리 눈치 보지 마.
야, 이거 들으면 망하던데. 이 말 들으면.
어!
이 1,000원짜리 없어. 아.
소감이 어떠세요?
심장. 그냥 해본 건데. 감사합니다.
한 번에 뽑았어요.
감사합니다. 이 사장님, 감사합니다.
진짜 치킨 일부러 사오신 거였어?
응.
우리 농담이었는데.
우리 장난식으로 말한 거야.
뭔데?
한국에 있는 선상.
영상 찍는 중. 난 브이로그.
이런 제가 창피하신가요?
아니, 너무 웃겨.
우리 이제 현대인의
아, 안아. 진상이다.
인정? 영상만처럼 말을 안 해. 눈이 안 보인다. 너무 밝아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미 찍고 있어.
찍어줄까?
나는 <laughs> 색 안 보임.
내가 들어줄게.
짜. 와, 귀엽다. 아이고, 뜯지 말고 그냥 그대로 들고 갈걸.
아니야, 쓰레기는 버려.
엥?
어때요? 두꺼워서 일본 가져가도 따뜻하겠죠?
귀엽다.
이제 춥지 않아도 돼요. 아, 너무 예쁘다. 누가 사주셨어?
몰라요.
<laughs> 몰라요?
응?
라면이야.
뭔 라면?
투움바. 퍼진 건 인정.
여보세요? 아, 형님? 아, 왜?
돼, 멀미나서. <laughs> 아니, 시야를 좀 위로 올려줄 수 없어? 도로가 맨날, 도로가 절반 이상이야.
부끄러워서.
약간 마인크래프트 내 시점으로 보는 거 뭔지 알지? 약간 나 마인크래프트도 못한단 말이야, 멀미나서. <laughs> 보지도 못하는데.
이러고 해놔. 뭔 그림 그리지? 우리를 그려볼게.
벌써 무섭다.
너와 내 사이, 우리 둘 사이.
또 또다. 너야?
넌데.
아니야, 너야. 그럼 너는 내가 그릴래.
아, 좋은 생각인데? 비교하려고 그러지, 너. 그려놓고 꼽주려고. 꼽주면서 비교하려고 지금. <laughs> 의도 다 들통남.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와 내 사이.
나봉. <laughs> 여기 아래다가 이름은 쓸 수 있을까?
헐!
네?
어때?
어, 너가 안 나와.
야, 실시간으로 살쪄가는 모습 지금 브이로그 그거겠다.
다 담겨. 어차피 영상 잘라서 쓸 거잖아? 근데 좀 올려줄게.
저것도 하냐고, 저것도 하냐고. 영자님.
아, 뭐야.
<laughs> 연나님. <laughs> 저래. 어제 17살랑 바뀐 게 없긴 것 같기도 하고.
만두.
아픈 결말.
만두.
아, 따따따.
하이. 만두, 만두 빚기.
아, 진짜 만두 왜 이렇게 좋아해?
만두를 빚어볼게요. 어, 찢어졌다. 응?
왜? 고향 많이.
야, 재미없다. 너 해라.
아,
원래 남의 떡이 재밌어 보이는 법. 아, 실망, 진짜 실망.
나니? 아, 방금
너 이렇게 껴? 난 이거 방귀 소리라고 생각 안 했는데. 네 방귀 소리는 이런가 봐.
너 사이코야?
약간?
<laughs> 뭐지?
요새 약간?
<laughs> 속으로 뭐지 지금? <laughs> 뭔 상황이지? <laughs> 사이코야.
아, 이렇게 성격 더러워져서 어떡하지? 아, 없어질지도.
싸가지?
음,
싸가지 없는 거는 재능이어서 우리가 너무 범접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없어질 것 같아.
내 진짜 요즘 한국에서 NCT WISH가 인기 많다며.
어, 나 요새 거기 유우시 너무 귀여움.
이름이 유야?
유우시.
유시?
어, 세 글자야.
아, 난 유씨가 마음에 든다는 줄.
유우시. 걔랑 사쿠야. 사쿠야.
리쿠, 유시, 체리? 제희, 류? 이름이 류야. 이름이 기숙사네. 인기 많거나.
춤매미야.
도로에 여기는 날 바라보는
조져.
저녁 약속임.
낮에 그럼 느띠 가.
오예. 느띠? 느띠나무 느띠? 나띠.
혓바닥 해줘야지.
싫어. 아이씨.
혓바닥 당연히 해줘야죠.
No, no.
보고 싶긴 했는데. 그럼 나는 칼라 있는 걸로 넣어볼게.
나는 그 top coat 할래. 이거 뿌에 젤.
짠.
네가 브이로그 해라.
나 브이로그 못해.
어이없어.
네이버 웹툰 재밌는 것도 하나 발견했잖아.
뭔데? 알려줘. 나 요새 웹툰 봐.
무슨 낙원, 가공낙원. 이름 개노잼처럼 생겼어?
액션 같은.
액션은 아니고 인간이 우리 윗 종족의 펫이 되는 거야. 애완동물이 되는 거야. 그걸 받아들이는 과정이야, 지금.
너 만약에 펫 되면은 너 개냥이 될 거임?
스토리는.
아니면 그냥 고양이처럼 살 거임? 고양이처럼 굴어.
나 너한테 뭘 해주냐에 따라 부잣집이면 개냥이가 되고.
<laughs> 애완동물 인식은 약간 반려동물 그런 느낌인가?
어, 반려동물. 그래서 이 웹툰 보면 진짜 식품.
찾아볼래.
어.